학생이 학사 지원을 하신다면 전공 평점 따로 관리하실 필요가 있고, 전공 평점이 높아야 돼요? 총평점이 높아야 돼요? 전공 평점이 높아야 돼요. 전공을 얼마나 많이 이수했는지를 많이 볼 거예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1학년 1학기 때부터 졸업식까지 모든 과목 기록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1학년 1학기 때부터 현재까지 수강한 모든 교과목명, 학점, 재수강 여부 다 기록하게 돼 있어요. 뭐 하는 걸까요? 성실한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격증 이런 것들 있죠. 화학분석기사, 품질경영기사, 식품기사 등등 있어요. 화공기사도 있고, 분석기기에 사용할 수 있는 자격증. QA 직무, QA가 뭐예요? 품질 보증. 제품을 만들면 식약처 등록 및 허가 받아야 되는데, 이 신규 인허가 등록 업무 중심, 새롭게 만든 거 등록 업무 중심이에요. 관련 문서 관리, 정부기관 제작사 사이의 대행 업무, 정부기관이랑 제작사 사이의 대행 업무를 하는 거다. 문서 작성 능력 우수자. 왜? 정부기관에서 요구하는 문서들이 많이 있어요, 없어요? 많단 말이에요. 자격 요건을 맞춰서. 자, 해외 등록 업무 관련 외국어 페이퍼 신규 만들면 우리나라에도 등록해야 되고 해외에도 등록해야 되니까 해외 관련 기관에서 검증 시찰 나왔을 때 응대하는 거다. 영어 꽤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RA 인허가 업무, 글로벌 허가 받는 거, 글로벌 허가 신청 등록 유지하는 거, 규제 해당국 접촉 교섭하는 거, 영어 베이스로 어학 활용 우수자, 해당국 언어 독해 전문 페이퍼 작업한다. 글로벌 기준에 맞게 사내 QA팀과 업무 협조. 그래서 미국이랑 하면 미국 어디랑 업무할까요? FDA랑 허가받는 그 업무를 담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QC는 뭐예요, 이제? 품질 관리, 품질 검사, 원료 안전품을 분석기기를 사용해서 분석 관리하는 거다. 분석기사 자격증 우대 필수는 아니지만 분석기기 다뤄본 경험, 현장 경험, 분석기기 사용 경험 최우선 어필이 돼야 될 것 같다. 현장에서 분석기기 사용해본 경험, 경험을 뭐라고 하느냐? 세포주를 개발하고 공정개발, 배양, 정제, DP, 비임상실험, 임상실험, 생산, 인허가, 판매. 요 과정을 제약업계에서 뭐라고 부르죠? 파이프라인이라고 그러죠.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이라고 그러죠. 파이프라인을 다 가지고 있는 곳이 많이 없다. 파이프라인이라고 부른다. 북미 유럽 시장 주 타켓이라서 영어 중요도가 RA, QA 수준이고, QC는 일상회화 정도 되면 수준일 거다. 그래서 영어를 꽤 보는 직무다. 셀트리온은 잘난 스펙 사람 한 명밖에 않더라. 연구실 인턴 때 뭐 배웠나? 랩 생활 때 뭐 배웠나? 제대로 된 실험해보지 못했다. 대부분 시간을 미생물 자라는 배지 청소만 해서 교차오염 방지 중요성 배웠다. 청소만 해서 교차오염 방지, 저렇게 답변하는 사람들 선호하더라는 거예요. 그렇죠? 학사가 특별한 거, 거창한 거 많이 안 한다는 거 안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종근당도 물어봤었어요. 그렇죠? 바이오 사업장 천안에 있다. 근무지 천안이다 괜찮나? 바이오는 시작 단계라 일이 상당히 많고 체계가 없을 것인데 괜찮나? 이거 어떤 의미예요? 바이오 사업 시작하고 있어서 일이 많고 체계가 없다. 어떤 의미예요? 뽑으면 어떤 거 시킬지 모른다는 거예요. 품질을 뽑았든지 생산지 뽑았든지 이거 시킬 수도 있고 저거 시킬 수도 있다. 잘 버틸 수 있겠느냐. 이런 데는 어떤 성향의 사람 원하는 걸까요? 쉽게 말해서 하나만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 별로 안 원해요. 그렇죠? 약간 잡초 같은 사람, 뭘 시켜도 될 것 같은 그런 컨셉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미약품 바이오 사업장 평택에 있다. 5대5 집단 면접, 군대 보수적 분위기 선호한다. 상당히 저런 분위기 많이 선호해요. 군대 보수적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 선호한다는 거예요? 상명하복, 말 많은 사람, 불평불만하는 사람들 싫어한다. 한미약품은 중소제약회사 근무하다가 저는 중고 올드 큐들이 많다. 많이 합격할까요? 안 할까요? 해요. 한미약품은 그래도 인지도가 좀 있으니까 처음에 가기 힘드니까 좀 작은 곳에 있다가 많이 옮겨가는 사람들이 많더라. 서류 합격자 온라인 인적성 응시 100% 합격. 전후 면접 실시한다. 실무진 면접, 임원진 면접 전부 다 다대다 면접이에요. 다대다 면접. 왜 다대다로 면접 보는 걸까요? 비교하려고? 그거 아니라 바쁘니까 다대다로 보는 거예요. 면접에서 5대1 정도 처음에 영어 시사상식 시험 평형 수준이더라. 자기소개 시간 제한 없이 끊지 않고 시킨다. 여유 있게 하고 싶은 말 다 해야 돼요. 이때는. 시간 제한 1분 안 둔다. 자기소개 때 어필 못하면 질문 못 받고 예의상 질문 제외 끝난다. 실무진 면접 때 중고신인, 경력직, 신입직 차별 없이 이력서 기본 내용만으로. 임원 면접 때 훨씬 자세히 집중적으로 질문하는데 짧은 시간에 어필이 가능해야 될 것 같고, 동국제약 바이오 사업장 충북 진천에 있다. 굉장히 시골이더라. 자가용이나 택시 이용 대부분 타고 대중교통도 별로 없는 데더라. 면접 난이도는 쉽다. 인성 면접 위주. 사전 공지 없던 영어 소개를 시키기도 했었다. 소개서 제목을 영어로 쓰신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영어로 헤드라인 소제목 쓰는 경우 자신 있으면 쓰시고 아니면 한글로 쓰시는 게 좋으실 거다. 코오롱제약 PT 면접 주제, generic 제약사의 생존 전략은 뭔가? 국내 약값이나 압박과 영업 관련 규제로 제약사들이 힘들다. 제약회사 영업사원들이 성별로 따지자면 요즘 어떤 성별을 더 많이 뽑고 있을 거예요? 예전에 비해서. 성별을 훨씬 더 많이 뽑고 있어요. 예전에 비해서. 여성들이 남성들에 비해서 훨씬 더 어떻게 해요? 공정하게, 업무에 맞게 일을 많이 한다고 인식을 많이 해요. 공정하게 리베이트나 이런 것들 없이. 동아제약, 대웅제약 소개서 문항 간단하고 마감 발표기가 짧다. 이게 뭘까요? 동아제약이랑 대웅제약은 소개서 문항이 상당히 간단하고 마감 후 발표 기간이 짧아요. 뭘로 뽑는다는 거예요, 대부분? 네, 스펙이나 기본적인 걸로 뽑는다. 소개서는 무슨 용이라는 거예요? 지금 문항이 짧은 거는 면접용이라는 거예요. 면접용. 면접 때 대화거리, 질문거리 위주로 써주시면 된다. 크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글자 수가 적게 300자 이내다 막 이런 것들은 디테일하게 써야 돼요? 아니면 간단간단하게 굵직굵직하게 많이 보여줘야 돼요. 많이 보여줘야 된다는 거야, 경험 자체를. 한독약품 2대2 직무면접 1분 자기소개 없이 편한 분위기에서 뭐 이런 속에서 위주로 물어보더라. 자, 생명과학 전공이면 주로 R&D 많이 가지 않나? 품질 쪽 지원 이유는 아쉬움은 뭔가? 이게 이제 이쪽 전공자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고, 특히 성별을 따져서 그렇지만 저 질문은 남성 지원자한테 많이 할까요? 여성 지원자한테 많이 할까요? 여성 지원자들한테 많이 하는 질문이에요. 특히 어떤 여성 지원자한테? 스펙이 유난히 좋은 여성 지원자, 학점이 아주 좋은 여성 지원자한테 품질 쪽 지원하면 왜 R&D 안 가고 왔나? 생명 쪽 R&D에 석사들 많이 가는데 공부하러 가는데 왜 왔나? 이런 질문도 많이 한다. 아쉬움 없는가? 뽑아놔봤자 또 공부하러 갈 거 아닌가? 이런 의도예요. 동화약품 왜 CNS에 중추신경계에 지원했는가? 본인이 지원한 분야에 대한 특징. 한국어 가능한가? 학점이 별로인데 전공이 안 맞는 거 아닌가? 학점 얘기 계속 시비 걸어가면서 물어봐요. 어느 정도 학점이면 물어보는 걸까요? 보면 정확한 학점이 나와요. 특히 여학생들한테 조금 더 냉정하게 기대를 해요. 남자 여자 다르게 기대를 해요. 여학생들 훨씬 더 학점이 더 좋을 거라고 기대를 한단 말이에요. 학점 얘기 또 나오면 물어볼게요. 코오롱생명과학 제대로 뽑겠다. 1시간 30분 동안에 본다. 자, 유한양행 신입사원 38명 중 스카이는 1명이었다. 어떤 의미예요? 스펙 많이 안 본다는 거예요. 정말로 일 잘하는 사람 뽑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스카이라서 공부 아주 잘해봤자 뽑아놔봤자 자꾸 나간다. 안 뽑는다. 아예 석사 공부하러 가거나 딴 공부하러 가거나 그런 사람들을 오히려 선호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